네, 이번 코너는 카리포트의 임재범 기자와 함께 자동차의 최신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이죠. 임재범 기자의 오토매거진입니다. 네, 임 기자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어떤 차종 준비하셨나요?
어, 오늘은 말 그대로 어, 패밀리카인데 생활에 도움을 주는 차, 뭐 에스유브이도 있지만 예, 오늘은 미니밴인데 어, 가족을 위한 차, 말 그대로 가족과 내 그 주위 사람들을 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뭐 그 생활의 일부분이 될 수 있는 그런 차죠.
네. 네. 네.
어, 시에나와 오딧세이 두 개의 차종을 예, 동시에 시승을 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오늘은 두 대의 차이기 때문에 두 대를 비교 시승해 주시는 건가요?
아니죠. 비교라기보다도 어, 자동차 문화와 그 다음에 그의 장점에 대해서 좀 더 변화된 장점을 좀 보여주고 싶은 생각에서 예, 준비를 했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일단 뭐 준비한 영상 보시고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자동차 캠핑 수요인구가 늘고 있죠. 보다 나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자동차 문화도 시대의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시에나와 오딧세이를 소개해드릴 텐데 두 모델을 낱낱이 파헤치기 위해 미녀 여배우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. 바로 강현정 씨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강현정입니다.
뭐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미니밴을 주로 이제 많이 일적으로 효율성이 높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.
네. 음, 그쵸.
네.
예전에는 큰, 더 큰 차? 예, 그런 거를 많이 선호했지만 요새는 네, 기름값 문제도 있고 이렇게 미니밴을 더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죠. 요즘 또 미니밴에 대한 수요 시장이 또 높아지고 있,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같이 이제 차 하나 시승도 해보고 하나하나 이제 기능도 만져보고 운전도 해보시고 예, 뒷자리에 앉으셔서 얼마큼 편안한가, 안락한가를 또 이제 같이 예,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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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요.
일단 일 차 시에나 같은 경우는 일단 미니밴이 가진 기본적인 말 그대로 베이스를 충실하게 갖추고 있는 뭐 그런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차의 배기량은 말 그대로 삼천오백 씨씨 엔진이죠.
그러면 연비가 굉장히 떨어질 것 같아요.
근데 연비 자체가 그렇게 뭐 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진 않고요. 뭐 복합 연비라 그러면 한 칠, 팔 정도? 미니밴이 갖고 있는 기능을 다 갖고 있어요. 후석 뭐 에어컨 기능이라던가, 그리고 양쪽 문이 또 자동이죠. 예, 짐을 정말 편하게 실을 수 있게끔 버튼 하나 딱 누르면 자동으로 삼 열이 안으로 쏙, 예, 삼 열이 원래 있나 할 정도로 속으로 쏙 숨어버리니까.
저 같은 경우는 막 옷이며 구두며 막 이렇게 짐 가방을 들고 트렁크에 실어야 될 때가 많은데 버튼 하나로 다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아, 그렇죠. 네. 네, 그렇죠. 말 그대로 진짜 안락한 차, 안락함을 추구하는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그런데 가운데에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왜 수납 공간?
공간, 수납 공간.
예, 접이식의 수납 공간이라던가 그런 게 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다는?
그래서
네.
이게 있죠.
어머. 아, 이게 이렇게 접히고 열리나 봐요.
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 차에는 그 실내 수납 공간이 워낙 많아요.
아, 네.
어, 딱 그냥 보기에는 어, 뭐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이 차 자체의 컵 홀더가 총 열네 개나 있어요. 열네 개.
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, 정말 퍼스트 클래스 탄 것처럼 잠도 오는 것 같고, 네, 기분도 좋아지고.
네. 네, 한숨 주무셔야겠네.
네, 이 의자 빨리 뒤로 눕혀보고 싶어요.
<laughs> 뭐 무릎까지도 한번 살짝 올려보시고.
임기사 운전해.
휠 스티어링이 반응이 일단은 살짝 여성들 운전하기에 좀 가벼워요. 소음이 일단 차체가 바닥 자체가 전체가 넓고 실내 공간이 워낙 크게 빠져 있기 때문에 소음이 없을 수는 없죠.
어, 저는 차에 관해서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차가 무슨 상을 받았다면서요?
미국의 캐리블록스라고 해서 이천십이 년 최고의 자동차, 최고의 자동차로 뽑혔죠.
네.
미니밴의 원조 시에나를 지금 타봤는데 이제 다음은 오늘은 또 다른 차죠.
네.
오디세이를 또 타봐야겠죠.
오딧세이.
네, 오디세이로 좌석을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, 뿅! 아, 순식간에 순간이동을 또, 순간이동을 또 했습니다.
네. 아, 네.
이 차는 이천십사 년형 오디세이인데, 뭐 약간의 페이스리프트라고 해야 되나? 이거 신형이라고 그래야죠. 시에나와 똑같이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, 그리고 그 이백오십삼 마력, 뭐 사양이 거의 비슷해요. 그 똑같이 육 단 변속기, 그리고 엔진 자체가 그 에이치사에 특허받은 기술이 있는데, 어, 휴지기통이라고 그래서 그 가속 페달을 밟다가 페달에서 발을 떼면 기통이 멈춰요. 육 기통이면 세 개 기통이 멈추고 한 개 기통이 멈추고 기통이 자꾸 휴-, 휴식하는. 그래서, 어, 공회전 시나 이제 탄력 받았을 때 발을, 발, 가속 페달을 발을 뗐을 경우에, 어, 그로 인해서 이제 연비를 좀 더 조금이나마 더 줄일 수 있는 뭐 그런 장치가 또 들어가 있죠.
네.
그 스티어링 반응이 좀 더 무거워요. 여성들이 만약 유턴을 한다든가 주차할 때 무거울 듯한 그 정도?
네. 저도 아까 살짝 핸들을 돌려봤는데 제가 하기에는 살짝 부담될 정도로는 무겁더라고요, 핸들이.
네. 그쵸. 그 스티어링 반응은 시에나가 좀, 조금 더 좀 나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.
전 지금 이 모니터 보고 깜짝 놀랐어요.
디비디나 디엠비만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 아, 전체적인 차의 길이는 똑같나요?
아, 전체 차의 길이는 오딧세이가 한 몇 미리가 좀 더 길어요. 몇 미리.
역시 똑같이 거의 다 자동이네요.
거의 다 자동입니다. 자동. 뭐, 뭐 뒤에 사이즈, 뭐 문 자체도 그렇고 트렁크도 그렇고, 뭐 시에나와 다르게 삼 열 시트는 수동이에요.
네. 아,
뒷자리는 어떤 것 같아요? 아까 그 시에나랑 비교해서.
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는 있지만 시에나의 그 좌석이 되게 포근했어요. 저 이렇게 좀 감싸주는 것처럼 폭신하고, 네, 포근했는데 이거는 그에 비해서 좀 단단하고 시트가, 네, 그래서 저한테는 좀 편안함을 덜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이렇게 자세는 편안하지만, 그리고 시에나는 그 종아리 쪽 부분을 받쳐주는, 네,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, 예, 이거는 그런 부분은 없네요.
어, 음, 그쵸.
네.
네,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 오른쪽으로 깜빡이를 켜게 되면, 네, 이런 식으로 화면에 사각지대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모니터가 뭐 있어요.
네. 우와. 어, 전 이런 거 처음 봐요. 저는 그 미니밴이라고 하면 카니발밖에 경험을 못 해봤는데, 네, 이렇게 또 신차도 타보고 다른 미니밴도 접해보니까 미니밴의 매력에 너무 빠진 것 같아요, 저는.
네. 엔진은 같고 변속기도 육 단 변속기 똑같지만 같은 포맷에 똑같지만 다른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현정 씨 오늘 두 대의 차종을 같이 시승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. 어, 두 차야말로 정말 차가 갖춰야 될 모든 덕목을 다 갖춘 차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편안하고 안락한 두 차야말로 제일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에는 들어갈 수 있는 거죠?
네. 어, 아쉽게도 못 들어갑니다.
왜요?
팔 인승, 칠 인승, 구 인승부터인데 국내 미니밴 같은 경우는 칠 인승, 구 인승, 십일 인승이 있어요.
몇 인승부터? 네.
구 인승, 십일 인승 들어갈 수가 있죠.
아,
솔직히 이런 차종이 말 그대로 차체 크기는 국내 미니밴이랑 그 차체 크기 똑같잖아요, 미니가.
네.
뭐 여섯 명이 타면 당연히 들어가게끔 약간의 좀 유도리 있게 좀 바꿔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패밀리카로서의 모든 덕목을 갖춘 차라고 할 수가 있죠. 미니밴에 대한 선택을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.
네, 임 기자, 보니까 이 시에나라는 차가 앞서 보니까 뭘 누르니까 이렇게 접히더라고요.
네.
그건 뭔가요?
예, 그 일 열, 이 열, 삼 열이 있는데 맨 뒤에 의자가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안으로 쏙 들어가는, 예, 뭐 일 잡아 당기고 뭐 불편하게 할 필요 없이, 예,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자동 의자 접히는 시스템이죠.
네. 아, 그렇군요. 네. 네, 오딧세이는 이렇게 수동으로 되는 것 같던데.
예. 네, 오디세이는 수동이고요.
아, 그럼 이렇게 접히게 되면 정말 피곤할 때 잠깐 눈을 붙여도 좋을 것 같은데 안 그런가요?
네.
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그 시에나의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, 무릎받이까지 있어서 솔직히 제가 제가 그 집 지하, 지하 주차장에서 잠깐 이 열의 편안함을 좀 느껴보려고 잠깐 누웠다가 한 시간 동안 잠든 적이 있어요.
네. 네. 아. 네. 아, 정말요?
예, 되게 편하더라고요, 정말로.
아, 너무 피곤하셨던 건 아닌지.
어, 뭐 그렇게 피곤한 것도 아니었는데 하여튼 뭐 일반 다른 승용차 세단보다도 더 편안했던 느낌이 들었어요.
아, 네. 아, 그렇군요. 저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많지는 않지만 스케줄이 좀 있거든요.
네네.
저렇게 편안하게 미니밴 뒷좌석에서 좀 스케줄을 소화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참 좋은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넓고 여유 있는 뭐 저런 차 같은 경우에는 뭐 모든 스케줄을 편안하게 예, 소화할 수 있는 뭐 그런 차라고 볼 수 있죠.
음,
그리고 또 장기간 또 여행을 해도 뭐 처음에 탔을 때하고 내렸을 때 그 기분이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, 네. 네.
또 그리고 또 국내 캠핑 인구가 예, 지난해 백삼십만 명이 넘어서면서 이런 뭐 미니밴에 대한 수요가 관심도가 또 그만큼 높아졌으니까 예, 차츰 차츰 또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죠. 음, 네, 그러면 현재 이제 국내에 판매되는 어, 이 미니밴은 한 어느 정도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.
네.
어떻게 되나요?
국내 판매되는 모델은 뭐 대표적으로 카니발이 있고요.
네.
그리고 그 그랜, 그 쿠란도 투리스모가 있고, 수입차는 뭐 시에나, 오늘 소개해드리는 시에나와 오딧세이, 그리고 그 그랜드 보이저, 이렇게 총 다섯 종이 있고요.
네. 음, 네.
그리고 또 미니밴만큼 부피는 크지는 않지만 뭐 컴팩트 미니밴이라고 하는데, 어 뭐 국내에서 카렌스 수준의 차량, 뭐 오디세, 어, 그 피카소하고 예, 삼공공팔의 차종이 있죠.
네. 아, 그렇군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은 종류인데, 저는 뭐 기껏 해봐야 두어 개, 제가 아는 선에서 그 정도로 생각했거든요.
네네.
많네요.
그쵸. 아무래도 뭐 더 많고 그 이상 또 있어요. 또 연예인 분들이 타는 뭐, 뭐 스타크래프트도 있고 많이 있는데, 에, 국내에서는 또 미니밴 시장이 어, 카니발이 대부분의 판매량을 차지하고 있는데, 어, 시에나는 이제 말 그대로 미니밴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뭐 그런 차죠.
음, 아, 음, 네.
뭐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국내에 출시됐고, 오딧세이 같은 경우는 그 일 년 뒤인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출시가 됐던, 예, 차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렇군요. 자, 그런데 이 미니밴이 제가 뭐 잘 모르는 것도 있겠지만 아직은 많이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두 대의 차종을 비교하기보다는 뭐 미니밴에 대한 활성화가 더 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.
음,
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뭐 왜건이나 뭐 해치백, 그 미니밴이 활성화가 많이 됐잖아요.
네. 음, 네.
생활의 한 공간이 될 수 있는 내 그 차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런 차들이 많이 활성화가 돼야 되지 않을까.
아, 아,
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어, 국내에서 고속도로 전용차로를 타려면 어, 구 인승, 십일 인승에 어, 구, 여섯 명 이상을 탑승을 해야만 진입할 수 있죠.
음, 네. 네.
근데 이제 오늘 시승한, 어, 시에나와 오디세이는 못 타요.
음, 아, 왜요?
예, 아쉽게도 구인승이 아니기 때문에.
아, 구인승이 아니기 때문에.
그래서 어차피 카니발이나 뭐, 뭐 스타렉스나 이런 차들도 차체 길이는 거의 똑같 비슷하거든요.
네. 음.
오 미터가 넘는데 이런 차들도 뭐 들어갈 수 있게끔 뭐 법규를 한 오 미터 이상 내는 차량에 어, 칠 인승 이상의 뭐 규제를 뭐, 그, 뭐 그 정해서 예, 여섯 명 이상 타게 되면 뭐 진입할 수 있게끔 약간 좀 풀어주면 좀 더 미니밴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음. 네. 네. 네네. 음. 음. 아, 그렇군요. 근데 아까 보니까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모델이면 연비는 좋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연비가 어느 정도예요?
어, 오딧세이를 갖고 제가 서울에서 광주까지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크루즈 컨트롤로, 예, 백에서 백이십으로만 이렇게 잡아서 달린 적이 있어요.
네. 아,
일부러 했는데 연비는 뭐 결과는 한 십 점 칠 정도?
네.
뭐 공인연비보다는 조금 높게 나오긴 했는데 뭐 그래도 디젤 차처럼 아주 높지는 않죠.
음.
네, 그래도 뭐 시에나는, 시에나도 비슷했어요.
네.
솔직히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는데, 어, 한 십 점 이 킬로미터?
음. 네.
리터당 십 점 이 킬로미터 나왔으니까 일단 공인연비보다는 높지만 그래도 시내 주행에서는 솔직히 좀 많이 낮았어요.
음. 네. 음.
한 육에서 칠?
아, 네.
잘 나오면 한 팔 정도 나올까 말까? 예, 그 정도.
음. 네. 이 시내 주행에서의 연비도 좀 보완을 해서 앞으로 미니밴 이 시장이 많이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뭐 스포츠카라든지 또 다른 차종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은데 저희가 이 미니밴에 대해서는 규제라든지 좀, 네, 놓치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많이 활성화가 되, 되면 좋겠습니다.
네, 그쵸. 네, 그쵸. 네네네. 네.
자, 지금까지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와 함께 자동차 소식 만나봤습니다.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